우리 또래 친구들은 다 공감할 거야. 용대가 친구지만 형이야. 왜냐면 이 친구는 우리랑 다른 세계 사람이다. 제가 지금에서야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어깨에 장애가 있어요. 아마 배드민턴 선수로서는 아마 하기 힘들 거다라는 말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목표도 없고 뭐 해야 되는 것도 없고 이런 상황으로 맨날 이렇게 그냥 허세월을 보내고 있다가 두 명의 은인을 딱 만났어. 제가 육 개월 동안 못한 이유가 뭐냐면요, 제 와이프가 뼈를 때리더라고요. 네가 이용대냐. 원더플레이에서 어, 인지도도 몰랐다고 좀 뭐 되는 것 같은데 정신 차려라. 그냥 열심히 일이나 그냥 해라. 팬들이랑 소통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은 이용대가 아니니까 해야 된다. 그래서 영상을 어떤 걸 찍어볼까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이제 제가 여태까지 선수 생활을 했었을 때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지내왔고 어떻게 했는지 그게 궁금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제 선수 시절을 돌아보면서 그때 당시에 그 생각과 그 감정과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네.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은 일단 제가 시작한 게 저는 당진일 거라고 생각해요. 당진이 아닙니다. 저는 부여에서 태어나가지고 부여 사람이고, 배드민턴 처음 시작한 거는 방과후 활동, 클럽 활동? 약간 그런 식으로 시작을 했어요. 거기서 막 선생님이 런닝 열 바퀴 뛰면은 간식 준다. 옛날에는 제과전빵이 되게 귀했어요. 그때 소보로빵이랑 그 흰우유 있거든요. 그거 주시면은 열 바퀴를 이렇게 런닝을 하잖아. 그러면은 그거 다 뛰면은 그거 준다 그랬어. 그래서 그거 다 열 바퀴 다 뛰고 받고 나는 집에 간 거지. 그리고 선생님이 하는 말, 내일 다시 와. <laughs> 진짜로 그랬어요. 그리고 집이 제가 그렇게 잘 사는 그게 아니어가지고 그때는 막 헝그리였지. 되게. 그런 거 준다고 하면 오? 그래? 하면서 열심히 뛰었지. 열심히 뛰고 땀 뻘뻘 흘리는데 그게 원, 얼마나 집에 가면서 그 먹으면서 얼마나 행복했던지. 예, 그러면서 배드민턴을 시작하게 됐어요. 이제 대회를 나가야 되겠다고 코치님이 부모님들한테 전화를 한 거야. 근데 그게 내 아들이 배드민턴을 친다고? 약간 이런 식이 된 거지. 그렇게 되면서 배드민턴은 절대 안 된다. 그렇게 됐어요. 배드민턴 안 돼. 하지 마. 처음에 아빠가 그랬어. 그래서 나는 하고 싶다 했는데 아빠가 진짜 개 패듯이 맞았어요. 하지 말라고. 몽둥이로 막 하지 말라고. 근데 저도 객기가 <laughs> 있었는지 하고 싶다 막 그렇게 됐었죠. 이제 시합을 나갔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쉽지가 않지. 클럽 활동만 했던 친구가 엘리트 선수를 어떻게 이겨. 그때 당시에 저는 부여초등학교로 나왔고 이제 당진 초등학교 엘리트 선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선수들이랑 해서 내가 이겼어. 지금에서 한번 상상도 못할 일이지. 근데 이기게 돼서 당진에 있는 코치님이 이제 스카우트 제의가 와가지고 이제 당진으로 제가 이제 넘어가서 전문적으로 이제 배드민턴을 시작하게 됐죠.
그렇게 스카웃을 당해서 이제 운동을 이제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첫 전국 대회를 나갔어. 나갔는데 대회에서 막 빵개 빵개 땄어. 십일 점 게임에서 뭐 빵개 한 개 막 그 정도로 실력 수준 차이가 진짜로 이렇게 났죠. 부모님들은 저 때문에 부여에서 당진으로 이사를 하시고 저를 서포트해주기 위해서 믿어주고 했는데, 근데 막상 나는 운동을 열심히는 했어. 근데 대회 나갔는데 현실은 뭐야? 빵개 한 개 땄어. 부모님들이 얼마나 낙심이 크시겠어요. 이게 맞는 건가도 싶기도 하실 테고. 근데 그거를 끝까지 믿어주셨어. 중학교 때 제 인생이 조금 바뀌게 된 계기가 처음으로 첫 성적을 냈어요. 삼 위. 예, 개인전. 예, 그것도 대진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 대진이 어느 정도로 좋았냐면은 우리 또래 친구들이 워낙 잘하는 애들이 많아. 근데 한 블록에 꼴찌 세 명. 그때 제가 그거를 이기고 그 세 명 중에 두 명을 이겨서 제가 올라간 거지. 근데 올라갔는데 올라가서 이제 준결승에서 실력 차이가 또 이러잖아요. 당연히 뭐 어때? 게임도 안 되게 졌지. 근데 저는 그게 첫 이제 성적이 된 거야. 근데 너무 좋잖아. 나는 이제 됐다고 하면서 너무 좋으면서 이제 배드민턴이 너무 재밌다 하면서 이제 운동을 더 열심히 하게 계기가 된 거죠. 그 버틴다라는 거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되게 이렇게 꾸준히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무엇을 하나를 했었을 때 이걸 못하지만 계속 내가 재밌으면 계속 꾸준히 해왔었던 친구인 것 같아. 그게 잘하던 못하던 간에. 그래서 지금의 제가 있었지 않을까? 그냥 항상 꾸준히 해왔고 그렇게 하니까 또 대학교도 어떻게 갔어. 그러고 나서 또 거기서도 열심히 했는데 나는 내가 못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실업팀을 못 간다고 생각을 해서 나는 임용고사를 보려고 했었어요. 네. 근데 생각이 바뀌었었던 계기가 김천시청이랑 같이 동계훈련을 했어요. 실업팀 형들이랑 같이 훈련하니까 내 몸이 또 다시 올라오는 거야. 그러면서 꿈을 다시 키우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이제 또 같이 체계적으로 훈련을 하고 이렇게 되니까 또 당진시청, 제 고향에서 이제 실력적인 부분으로 인정을 해주시고 나한테 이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더라고요. 워낙 그때 당시에 이제 당진군청 형들이 다 실력이 보증돼 있는 형들만 있었어요. 그런 팀을 내가 갔는데 형들도 이제 나를 인정을 안 해줬어. 왜냐하면은 그냥 당진 사람이라고만 생각을 해서 받아준 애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근데 형들이 인정을 해준 케이스가 전국체전. 전국체전 준결승전에서 김천시청이랑 했는데 그때 손완호 선수랑 제가 첫 번째 단식을 했거든요. 아직도 기억나요. 그때 내가 손완호 선수를 이겼어. 예. 그러고 나서 제가 상무를 갔어요. 예. 그때 형들이 나를 인정을 해줬어. 처음으로. 어. 그때 완호한테 너무 고맙지. 그때 완호 고맙다. 그때 너 때문에 내가 상무를 갈 수 있었어. <laughs> 제가 지금에서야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상무 시절 때 어깨를 회전근개를 수술을 했어요. 어깨가 여기 여기 뒤에 있는 여기 날개뼈 이쪽이 근육이 없어요. 이게 수술하기 전에도 의사 선생님이 너는 이거 어깨가 이렇게 수술을 해도 아마 배드민턴 선수로서는 아마 하기 힘들 거다라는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어깨 수술을 했는데 제가 처음으로 우울증이 걸렸어요. 어깨를 이렇게 하잖아요. 어깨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잖아요. 그러면 이게 힘을 이렇게 버텨야 돼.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버티면, 버티지 못하고 이게 팔이 그냥 이렇게 떨어져. 재활이 이거야. 그냥 힘을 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힘을 이렇게 줘도 그냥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야. 근데 이거를 일 년 반 동안 재활을 했어요. 근데도 진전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병원에서도 포기를 했어. 그 정도로. 재활하시는 선생님들도 야, 어떻게 하냐. 처음에는 막 한 육 개월, 팔 개월까지는 선생님들이 야, 괜찮아, 좋아질 거야 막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팔 개월 지나가니까 야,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막 이런 말씀을 되게 많이 했어. 진짜 몇백만 원씩 돈이 들어가니까 혼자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야 되겠다. 그냥 차라리 큰 근육을 한번 잡아보자 라고 해가지고 광배근 운동을 lat pulldown이 있거든요. 지금도 생각하는데 그거를 맨날 강제로 맨날 했어. 이렇게 아프든 이렇게 하든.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일 년 반이 지나니까 이게 나도 모르게 갑자기 여기서 힘이 버텨지더라고. 그러면서 계속 배드민턴을 쳤거든요. 결국에 대회를 나갔어. 근데 대회를 나간 것만으로도 병원에서는 깜짝 놀라더라고. 그때 당시에 이제 이겨냈다고 해서 이거를 말하면은 왠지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선수들한테 자살행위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죠. 심지어 우리 요넥스 팀한테도 얘기를 안 했어. 우리 지도자 선생님들한테도. 왜냐하면 어찌 보면은 마이너스 요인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은퇴를 했으니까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 등 근육이 아예 없어요. 이 뼈가 없어요. 여기 등, 여기 근육이 없어요. 여기 이쪽이, 이쪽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이게 갈비뼈를 이렇게 들잖아요. 그러면 이게 갈비뼈가 이렇게 들어가요. 올라가요, 갈비뼈가. 첫 밝히는 거네, 진짜. 공, 공식 석상에서 이제. 그래서 이제 상무 갔다 오고 나서 제가 좀 약간 권태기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배드민턴. 왜냐하면은 이제 나는 다 이룰 걸 다 이뤘다고 생각이 든 거야.
상무를 갔다 오면은 마음이 편안해지잖아요. 이제 군대라는 게 남자들은 제일 스트레스를 제일 많이 받을 거야. 상무는 또 일 년에 네 명밖에 못 받아요, 선수가. 그러면은 군대 만약에 해결 못한 사람들, 막 예를 들어서 올림픽 메달 못 딴 사람들 있잖아. 그러면은 더 못 가는 거야. 계속 이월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B급이나 이런 선수들은 꿈도 못 꾸는 거야. 그냥 바로 그냥 상, 저기 일반 군대 가야 돼. 예. 그러면서 일반 군대 가면 어떻게 돼? 결국엔 실업팀으로 복귀를 못 해요. 그러면 바로 자동으로 그러면 뭐 레슨을 하던 지도자를 되던 둘 중에 하나 선택이 되는 거지. 악순환이 얼마나 되는 거야. 그러기 때문에 저는 상무에 대한 그게 엄청 컸거든요. 근데 갔다 오니까 마음이 너무 편해. 그러니까 이제 목표도 없고 뭐 해야 되는 것도 없고 이런 상황으로 맨날 이렇게 그냥 허세월을 보내고 있다가 두 명의 은인을 딱 만났어. 그게 누굴까요, 여러분? 궁금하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당진 시청이 그때 당시에 스카웃이 안 됐어. 왜냐면은 일단 선수 구성이 너무 약체 팀이었어. 그래서 스카웃이 안 돼. 안 올라 그래, 다 선수들이. 하고 있을 찰나 때 이제 연성이 형, 유연성이 형, 그리고 이동근 선수가 오게 되었죠. 그때 되게 보면은 연성이 형도 그렇고 동근이도 그렇고 폼이 엄청 좋았거든. 이분이 과연 여기 오는 게 맞나 할 정도로. 왜냐면은 이동근 선수는 엠지 새마을금고, 그때 동근이는 대표팀이었어요. 대표팀이어서 이제 은퇴하겠다 이제 그런 상황이었고, 연성이 형도 되게 좋은 폼인데, 그러면서 이제 자동으로 나는 나이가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아 슬슬 이제 은퇴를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뭐 지도자를 이제 준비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좋은 선수가 오니까 앞으로 이제 또 좋은 선수들을 계속 스카우트 하려고 선생님들은 그런 생각이 드시겠지. 그러면서 이제 했는데 연성이 형이나 이제 동근이랑 이제 맨날 밥을 먹으러 가면서 커피 먹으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용현아, 너 열심히 해야 돼. 막 되게 좋은 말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형 제가 될까요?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연성이 형이나 동근이가 왜 안 된다고 생각을 하냐? 너는 해야 돼. 할 수 있어. 너는 열정이 있잖아. 항상 열심히 하는 놈인데 왜 안 하려고 하냐? 왜 도망가려고 하냐? 배드민턴에 대해서 창피해하지 마라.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줬어요. 근데 연성이 형의 그 말이 나는 아직도 해요. 네가 열심히 하는 놈인데 왜 안 된다고 하냐? 열심히만 하고 너가 여태까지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넌 그냥 열심히만 하지 않았냐? 뭐 이제는 잘해보려고 한번 해봐라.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 그러면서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제가 당진시청에서 단식 복식을 다 했어요. 이제는 단식을 좀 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동근 선수랑. 그렇게 해서 이제 동, 이동근 선수랑 이제 일 대일 전담 마크로 두 시간 동안 맨날 그냥 올코트를 맨날 같이 했지. 저녁 먹으면서도 배드민턴 얘기.
그리고 카페에 가서도 뭐 예를 들어서 배드민턴 영상 틀어놓고 이거는 이렇게 쳐주고 이거는 이렇게 쳐서 이렇게 쳐야 돼, 용현아 너가. 이런 얘기를 막 너무 많이 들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막 뭐 일 년 막 이렇게 하니까 몸이 좋아질 수밖에 없지. 그러고 나서 이제 열심히 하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실업팀에서 개인전에서 내가 개인 단식을 이 등을 한 거예요. 네. 그리고 막 개인전 막 삼 등을 하고, 내가 졌던 사람이 전혁진이야. 자식 몰라 잘해. <laughs> 어, 진짜. 제가 요넥스를 갈 수 있었던 계기가, 요넥스가 훈련이 왔어요. 당진 시청으로 훈련이 왔어요. 근데 우리는 빨리 경기 끝나고 빨리 그냥 우리끼리 하는 게 더 재밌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내가 동욱이랑 한 게임 하면은 혁진이랑 동근이랑 하겠지. 그리고 또 오전에는 그렇게 하면 이제 바꿔서 오후에는 그렇게 하잖아. 그러면 운동 끝나자마자 바로 우리 둘이서 저 구석탱이 가서 계속 올코트 하면서 막 끝나고 나면 랠리, 아, 형 여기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야 동근아 나는 이러, 너 여기서 치면 내가 좀 받을 만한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서로 막 그렇게 하니까 궁금했었던 거야, 그때 당시에. 그렇게 되니까 당진은 이제 끝나는 분위기였고, 마무리를 하더라도 내가 운동에 후회가 없을 정도로 운동을 진짜 많이 해야 되겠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안현석 그때 당시에 코치님이셨어요. 코치님이 저를 좋게 봐주셔서 그래서 요넥스에 좀 약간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지 않았나, 예, 싶어요. 요넥스, 요넥스 배드민턴단이 나를 이렇게 해주신다고, 나이 많은 사람 나를? 왜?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근데 또 문제가 하나 생겨. 실업팀에서 나를 또 이렇게 왔으면 좋겠다라고 스카우트 제의가 온 거야. 근데 너무 웃긴 게 <laughs> 여기서 좀 웃긴 게 뭐냐면은, 제가 그냥 죄송합니다, 저는 요넥스를 가겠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했어. 근데 그 금액이 많으니까 어떤 사람들한테 소문이 퍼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 새끼 미친놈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저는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저는 환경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거를 일깨워준 사람이 연성이 형이랑 동근이야. 한 번 사는 인생 배드민턴을 내가 이게 눈을 떴는데 큰 물에서 놀고 싶은 거야. 이용대 선수랑 한번 생활을 한번 해보고 싶고 전혁진 선수랑 운동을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가게 된 거죠. 갔는데 이제 내 옆에 이제 이용대 선수가 친구지만, 우리 또래 친구들은 다 공감할 거야. 용대가 친구지만 형이야. 왜냐면 이 친구는 우리랑 다른 세계 사람이다. 예, 이런 느낌으로 막 많이 봐왔던 친구야. 그런 친구가 막 옆에 있고 갑자기 같은 방에서 나와서 막 머리 막 부시시한 상태로 막 같이 운동도 나가고 같이 운동하고 막 흔히 말하는 운동선수들끼리 막 하는 그 짤짤이 있어요. 짤짤이도 막 하고 막 하니까 나는 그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의 인생을 바꿔줄 우리의 원더플레이를 제가 십이월 달에 만나게 되죠. 예. 그때 이제 원더플레이를 만나게 돼서 이제 저를 너무 좋게 봐주셔서 그 이후로 갑자기 요넥스 배드민턴단들이 그냥 미쳐 날뛰기 시작했지. 갑자기. 근데 저는 그게 지금 와서도 생각이 들지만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어찌됐든 간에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잖아. 그러면 선수들도 영원히 그 영상이 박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 뭐 그냥 대충 편하게 찍으면 되지 하면서도 막상 뛸 때는 이빨 꽉 깨물고 뛰어. 그게 도움이 진짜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는 벌써부터 연습을 그렇게 해왔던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이제 대회가 개최가 됐었잖아요. 그러면서 저기 뭐냐, 우리가 첫 우승을 할 수 있는 디비리그, 예, 거기에서 이제 대회를 치렀는데 우리는 맨날 이제 막 원더플레이에서 막 카메라 막 엄청나게 막 지미집 막 해놓고 막 불 꺼놓고 막 이목을 집중시켜서 막 게임을 맨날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 최적화가 된 거지. 근데 모든 다른 팀들은 그런 걸 한 번도 아예 해본 애들이 아니야. 디비리그에서 갑자기 이제 카메라 들이대고 막 카메라 막 이렇게 클로즈업 하고 막 애들 하니까 갑자기 이제 애들이 화이팅 하다가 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애들이 하니까 긴장을 많이 한 거죠. 근데 우리들은 뭐야? 그런 게 어딨어 씨 하면서 막 화이팅도 막 응원도 막 소리 질러면서 막 앞에 막 뛰어나가면서 막 응원하고 막 그러는 게 영향이 진짜 컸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와, 진짜 우승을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래서 제가 생전 해보지 못한 우승을, 그것도 디비리그 그 초대 챔피언, 와, 영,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역사에 길이 남을 그거잖아요. 첫 대회, 우리의 트로피, 거기에 한몫한 제가 그게 되니까 너무 좋았죠. 그때 디비리그 했었을 때 예선전 때는 우리가 또 충주시청한테 졌어. 예선 조별리그 때. 그, 예, 그래가지고 우리가 조 이 등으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문제가 있었어, 우리도. 근데 문제가 됐었던 게 뭐냐면 대표팀 애들이 대회를 나가. 그래가지고 비대표팀 요넥스 팀이 광명시청이랑 팔 강을 붙게 됐어요. 그러니까 전혁진이가 없는 게 너무 큰 거야. 하나를 무조건 잡아줘야 되는데 진용 전혁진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등에 불이 켜진 거야. 그때 당시에 이제 광명시청은 우리 또래 친구들이 두 명이 잘해. 그래서 싱글 두 개가 조금 우리가 밀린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문제가 됐었던 게 김대은이었던 거야. 김대은 선수가 요넥스에서 계약이 만료돼서 광명시청으로 간 거야. 그래서 좀 빡셀 것 같다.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용대가 아주 복식을 기가 막히게 오더를 잘 썼죠. 태관이, 태관이랑 재현이를 해서 거기 대은이랑 안진아를 이기게 잡고, 그리고 또 저기 용대랑 상민이랑, 어, 상민이랑 복식을 두 개 잡고, 그리고 단식 두 개를 그때 당시에 어떻게 된 거냐면은 동욱이가 나갔어, 앞에. 근데 동욱이가 우리 또래 친구인 한기훈 선수랑 했어요. 근데 기훈이랑 해서 졌어, 아깝게. 그리고 저기 차종근 선수라고 있어요. 차종근 선수가 박완호 선수랑 했어. 근데 박완호 선수가 이겼어. 그러고 나니까 이제 이 대 이가 됐잖아요. 그래서 파이널에서 이제 제가 나가서 이제 거기 그 광명시청의 삼장 친구인 박찬희 친구랑 했었는데, 예, 제가 그렇게 이기게 돼서 사 강을 가게 됐지. 그래서 사 강에 이제 안착이 됨으로써 이제 대표팀 애들이 소환이 돼서 이제 최종 완전체로 이제 경기를 뛸 수 있는 계기가 됐어. 그래서 만약에 그거 졌으면은 디비리그 우승을 못했죠. 그래서 저희 공이 좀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laughs> 아, 진짜 이거는 맞아요. 마-, 저 만약 파이널에서 졌으면은 사 강 결승 못 뛰어. 맞잖아요. 팔 강전이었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여름철 했는데 여름철에서도 또 우승을 했지. 의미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내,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우승을 제가 해본 기억이 이천십일 년도 일 년차 때 그 당진, 그때 당시엔 군청이었거든요. 그때 한번 우승하고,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 때 그 저기 뭐냐 상무 시절 때 그때 한번 우승하고, 그 이후로부터 단체전 우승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요넥스에서 그때 우승을 또 두 번을 해본 거야. 너무 감회가 새로운 거예요. 저희 인지도가 올라가고, 그러면서 저 역시도 운동을 게을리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팬들을 위해서 좀 더 좋은 모습으로 경, 경, 경기를 뛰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하다 보니까 막 대표팀 선수들도 한 번씩 이기게 되고 좋은 성적도 내게 되고 막 약간 그런 경우가 된 케이스예요. 그렇게 돼서 은퇴를 진짜 되게 멋있게 한 것 같아요. 저, 저희, 저로서는. 이 배드민턴 선수들이 백 명 정도 있을 거예요. 백 명 정도에 솔직히 일 등 빼고는 다 막 운동선수들은 다 도태돼. 실패한 인생들이야. 다 이런 말을 해. 근데 저는 일 등을 못했어. 나는 심지어 요 제일 밑바닥에 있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한테 졌다고 해서 나는 좌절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 여기에 그 운동 잘했던 사람들은 극소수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도 분명히 충분히 어, 다른 길도 배드민턴에 대해서 분명히 길이 있고 무슨 좋은 방안이 있거든. 나는 그렇게 해와고 있고, 그냥 선수들이 그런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 나는 안 돼.
나는 뭐 좀 실패한 케이스야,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진짜 나를 봐요. 나는 진짜로 봐, 보면은 난 밑바닥이었다니까? <laughs> 완전 생 밑바닥이에요. 누가 나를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내가 유튜브 방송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겠어요. 아무리 밑바닥에 있다고 하더라도 포기만 하지 않고 항상 꾸준히 하고 열심히 하면은 그래 뭘 해도 나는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너무 들거든. 그래서 모든 운동하는 선수들한테 어, 일 등이 아니어도 돼. 일 등이 아니어도 되고 항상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항상 성실하고 내 꿈을 향해 그냥 앞으로 나아간다고 하면은 뭘 해도 나는 될 수 있다고 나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게 돼서 제가 이렇게 개인 유튜버까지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진짜로 내가 어, 요넥스를 가지 않고 그 다른 실업팀을 갔었으면 과연 내가 유튜브를 한다고 한들 사람들이 볼까? 그래서 참 이게 환경이 되게 중요하다고 많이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열심히 하면 또 린단이랑 또 같이 또 한번 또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이용대도 했는데. <laughs> 예, 아이, 그래서 뭐 어찌 됐던 간에 그게 목표가 아니고 저는 이제 좀 약간 인간 김용현으로서 좀 뭔가 다양한 뭐 그런 거를 한번 이것저것 막 많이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좋아해 주시고 주위에 뭐 많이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하면은 제가 더욱더 힘이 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 많이 도움 좀 주세요. <laughs> 앞으로 이제 좋은 영상 많이 올리도록 이제 하겠습니다. 이제 열심히 찍은 것 같으니까 다음에 또 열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
One, two, three, four.